상대를 얕보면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보여줬잖아. 약속할게. 아빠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날 봐, 아빠. 이제 아빠의 어린 딸은 없어. 아빠의 적은 여전히 내 적이고, 난 아빠가 끝내 알지 못했던 모습까지 지니게 됐어.
야, 효녀네, 효녀. 그냥 왼쪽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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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효녀예요 그냥.
내 무모함은 분노로 응축됐고 한때 주...
<laughs> 아빠의 실수를 대신 반복해줄 수십만 오뿡이들 대기 중. 벤데타. 섹시한데 아빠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해. 그러니까 아빠란 말을 너무 많이 해. <laughs> 리퍼 나중에 상호대사로 니, 니아쩔. <laughs> 벤데타 플레이가 나왔어요. 바로 볼까요? 야, 잘 나왔다. 와, 벅지마. 약간 사미라깔이네. 그러네.
아직도 입이 떡 벌어졌군.
이야, 모델링 봐라. 건강미 미쳤네.
한심하군. 아무도 살려보내지 마라.
그러니까 새로운 스킬팔이 하나 나왔는데 어쭈?
네 놈은 끝이다.
쓱쓱 싸게 죽네.
아주 창피하겠군. 갈 길이 멀군.
오, 대기가 있네, 대기가.
내 발 아래 엎드려라.
야, 아예 총이 없는데
난 뒤처지지 않는다.
얘도 역행 써요? 아, 얘는 올라가는구나. 와, 토르네?
팔라틴 팽의 힘을 맛봐라.
와, 이거 둠피보다 더한데? 야, 둠피보다 더한데?
주제를 알아야지.
옛날 딜둠보다.
고개를 숙여라. 케코다르디야. 어, 제법인데? 이오소노 벤데타!
어쭈? 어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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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세구나. 이게 데미지가 탱커도 녹일 수 있다고?
이렇게 내 통치가 시작된다.
야, 딱 든 생각. 아니, 이거 총게임이 이래도 됩니까? 이럴 여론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소신발언, 그거 프레임이 좀 그런 데서 건너가야 돼. 내가 볼 때 범위를 넓혀가는 게 맞다고 보. 이제 오버워치 느낌이 약간 일 인칭 롤 같지 않아요? <laughs> 이제 약간 느낌이 이 정도면? 봐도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원거리 견제기가 전혀 없어서 서킷 로얄이나 뭐 수라바사 같은 큰 맵에서는 못 써요. 거의 내가 볼 때 쓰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딱 봐도 장단점이 명확해 보이네요. 여기까지만 봐도. 계속 볼게요.
연속 공격으로 이어가며 내리치기 공격. 연속으로 쌓았을 때 세 번째 머리로 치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그쵸? 어, 삼 회를 돌아가면서 하는 느낌이야, 내가 볼 때. 이렇게. 그리고 기본 패시브는 근접캐니까 이제 때렸을 때 이속이랑 공속이 올라가는 게 하나 있고, 이거는 중첩이 될까? 이건 좀 궁금하네요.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패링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거는? 디바 매트릭스 같은 거 아닐까? 해저드처럼 막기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딜러한테 막기를 주는, 아마 근데 탱커만큼 세게 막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근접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영웅인 것 같아. 이럴 거면 겐지 외함이라고 하기에는 아마 또 차이가 있을 거예요. 겐지는 좀 더 poking 능력이 있잖아요. 궁극기 대부분의 방어를 무시하면 아까 봤던 거죠. 이거는 내 생각에는 뭐랑 비슷할 것 같냐면은 대지분쇄랑 비슷할 것 같아요. 이것도 데미지 개센 대지분쇄. 이게 방벽을 뚫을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방벽을 뚫으면은 얘, 얘의 롤이 하나 더 생기는 거라서. 바라보는 방향으로 검을 날려보내. 이게 shift 같은데 내가 볼 때 이동기가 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아요. 얘가. 이게 중요할 듯. 이걸 얼마나 잘 쓰는지가 중요할 듯. 이 당기기가 중요할 것 같아. 이 당기기를 얼마나 많이 할 수 있느냐. 사 초, 오 초 이러다. 그러면 이동기로 쓰일 거고, 이게 한 십이 초다. 그러면 생존기 정도로 쓰이겠죠? 추가 데미지 넣는 스킬이죠. 추가 데미지 넣는 약간 둠피 지진강타 같은 포지션이죠, 이거는. 그래서 아 그래서 이게 콤보가 있나봐요. 딱, 봐, 딱 봤을 때도 Solaring Slice로 들어가서 Whirlwind 원형배기 날려서 넉백 시킨 다음에 뭐 기본 공격으로 마무리하고 뭐 이런 식으로 쓰나봐요. 옛날 둠피가 이제 펀치로 들어가서 어퍼컷 날리고 평평하고 뒤로 뺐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도 있을 것 같아요. 둠피랑 다른 점은 근데 얘는 빼는 게 불가능해 보이긴 하거든, 내가 볼 때. 이동기가 그렇게까지 세지가 않아. 어. 그래서 둠피처럼 불쾌한 원콤은 아닐 것 같고, 근데 휘린, 그러니까 약간 벤처 느낌이라고 보는데 나도 약간 둠피라는 우려감을 알겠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닐 확률이 높단 거지. 이게 주요 이동기고, 그쵸? 일 타 이 타 기본 공격에 이게 이제 Whirlwind, 그쵸? 일 타 이 타 기본 공격에 막기 하다가 이게 Whirlwind. 그렇게까지 멀리까지는 안 나가지기 때문에 겐지 질풍참 정도인 듯? 일단 여자 둠피라는 소문 퍼져서 무조건 밴임. 개발진이 들을지 모르겠지만 밴 시스템에서 벤데타가 밴이 되게 하면 안 돼, 내가 볼 때. 안 그러면 프레야 꼴나. 이거 신캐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안 해버리거든요? 그거 막아야 되는데 어떻게 막냐? 아니 근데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내가 티발놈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니 둠피를 잡으면 되잖아. 옛날부터 내가 느꼈던 건데, 아니 그냥 잡으면 되잖아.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불쾌한 게 많은 거야? 아니 솜브라도 불쾌해, 레킹볼도 불쾌해, 둠피도 불쾌해, 탱둠도 불쾌해, 그냥 다 불쾌하대 그냥. 아니 이해가 안 돼 나는. 뭘 원하, 무슨 게임을 바라는 거야 대체? 게임한테? 갑자기 또 화나네? 일단은 그렇게 됐고, 특전도 볼까요? 특전 Siphoning Strike. 머리 위로 내리찍는 공격이 삼십, 어, 삼 타, 삼 타 강화 같고, 여기서도 제타가 조용. 연속 공격을 맞출수록 피해량이 오 퍼센트 증가한다. 뭘 더 쓸지는 모르겠다. 이거는 해봐야 알 것 같고. 다음 이동기 쓰는 거 피해량 증가. 어.
휘린드 대시가 오래 회전하도록 강화, 최대 세 번에 맞춰서 넓은 피해. 와, 근데 얘 진짜 잘 나오겠다. 특전도 약간 딱 보고 느낀 거는 이거를 다 써볼 수밖에 없게 나왔죠? 잘 나왔네요. 이거 잘 나왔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잘 나온 캐릭터랑 못 나온 캐릭터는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그 개개인 수치는 조정으로 결국 바뀌는데 근본적인 성능을 따라가는 건 결국 스킬 세트이거든요. 디자인. 그래서 잘 나온 캐릭터랑 못 나온 캐릭터는 이 짤 하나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못 나온 캐릭터 우리 다 알죠. 위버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난해해요. 딱 보잖아요. 어떻게 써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써야 될지 알잖아요. 얘, 아, 들어가는 캐릭터구나. 아, 들어가서 스킬 굴리는 캐릭터다. 오케이. 다 딱 보면 알잖아요. 너무 잘 나온 거예요. 특히 게임 문법적으로도 나왔어야 됐던 위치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딜러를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면 거리를 보면은 근접캐가 있고 원거리 캐가 있잖아요. 벤처, 그쵸? 벤처, 겐지, 트레 뭐 이런 애들이 있는 거고, 여기 뭐 파라, 뭐 여기 이쯤에 하나 에코 있고 뭐 이런 느낌인 건데, 얘가 벤데타가 이 넷을 쌈 싸먹을 정도로 여기 이제 새로운 개념으로 이제 벤데타가 나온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게임성의 확장인 거야, 어떻게 보면 내 생각에. 그렇기 때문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야. 일단 애매한 총 캐릭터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신캐스러워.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솔직히 기존 유저들이 징징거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
킹 개많을 것 같으면 배추.
아니 누구 누구 잘 되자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옛날에 옛날부터 느꼈던 건데 막 둠피 나오고 징징거리고 이런 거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냥 게임은 필연적으로 더 뭔가를 낼 수밖에 없단 거지. 일단 조합도 조합인데 일단 구도로 봤을 때 얘가 좀 호감인 게 뭐냐면 지금 벤처가 트레 카운터 냄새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확실히 할 수도? 라는 생각이 있어. 약간 사이드로 트레 오는 거 먼저 자리 잡고 버티면 됨. 그래서 어 이거 좀 트레에서 잡을 수 있는 애 드디어 나왔다는 느낌. 완전 완전 호감. 서브딜에 약간 서브딜 플러스 약간 특정 맵 개사기캐 느낌. 어. 심해의 조합처럼 벤데타 쓰는 특이 조합이 나올 듯 싶어요. 느낌이. 예. 맞아. 근데 맞아.
Side, rolled a better Healing Batiste.
그래서 얘는 의외로 서브딜이라고는 하지만 의미가 없다.
Waiting in the doorway to give them a bit of a welcome and nice way to separate Jungkook from the rest of the team.
그렇게까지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의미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 어.
This allows Dallas to extract and remove Dante early. Five players now for the Outlaws to work with, and they are all spread like four winds here. Sparkle playing close to the doorway, punches away as he sees that amplification matrix thrown up, but Fearless living up to his name, playing nice and close to the post box.
And Happy not able to get over by that Am Matrix, uh, right? It's really for the healing, trying to keep the tanks alive as uh, they will use.
우려의 시선을 하나 만든다면 나는 정크랫이 생각나는 건 있긴 해. 사실 우리가 근접캐가 없진 않아요. 잊혀진 캐릭터가 하나 있잖아요. 얘가 사장됐잖아요, 결국. 이런 것처럼 벤데타가 의외로 의외로 구릴 수도 있어요. 밸런스 따라서. 옆 동네 게임 얘기긴 한데 이런 근접 캐릭터는 수치 잘못 건드리면 미친다. 사실 이게 또 벤데타가 결국 딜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긴 하다. 근데 다시 말하면 이건 이제 경험이 있긴 해요, 개발진이. 예. 그리고 사실 벤처 나올 때도 벤처 나올 때도 딜둠이라 했었어. 어. 개발진이 이제 그러저 그 정도의 역량이 없진 않다 생각해. 어. 아유, 피곤하다. 야, 영상 만들러 갈게요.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